오늘 디데이인데요, 여러분. 아침부터 병원 다녀오셨습니다. 위가 너무 아프다 그래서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약 받고 진짜 난리였어요, 여러분. 에휴, 정말. 수술하는 사람은 난데. 뭐야, 오빠?
우와, 걱정돼서 그런가 봐.
아. <laughs> 저희 아직 살짝 시간이 있어가지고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 와, 날씨 좋다.
가슴 안고.
병원 도착.
짐이 많다. 드디어 도착했어.
아, 졸려요.
어떡해.
너무 졸려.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래.
화장실도 빨리 가고 싶다.
선생님 미안해. 나 이태원 출장.
지금 일단 병원에 도착했는데 1인실이 한 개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저희가 1인실을 예약을 했거든요. 지금 오자마자 남편은 여기 그냥 방에 와서 대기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 혼자 짐을 가지고 방으로 왔습니다. 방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조그만한 냉장고, 이런 수건 같은 거 있고요. 이게 아마 수술한 다음에 쓰는 쿠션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TV랑 침대가 있는데 뭔가 좀 무섭네요. 침대를 갑자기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1인실이어서 좀 자유롭게 샤워랑 화장실 쓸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저 혼자 지금 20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이 잘 안 가네요.
옷 갈아입기 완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항생제 테스트 완료. 수액 완료. 피 뽑기 완료. 제모 완료. 태동 검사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데?
항생제 테스트.
괜찮대? 괜찮아?
별거 없는데?
그래? 왜 이렇게 씩씩한데? 나 왜 내가 걱정이냐?
제모가 더 수치스러워.
아, 제모했어? 아, 그래?
이제 1시간 남았는데요. 지루합니다. 빨리 낳고 싶어 그냥. 밥 안 드신 분 어떡하려고?
아, 밥이 문제야 지금. 밥 생각 1도 없어.
거짓말.
거짓말이야. 긴장 안 돼? 씩씩한 여자구만. 대장부야. 잘 낳고 올게요.
뭐 여기서 바로 빠이빠이 하는 거야?
혼자서 인사하시고 저희 들어갈게요.
네. 잘하고 와. <laughs> 한번 안 안아주고 가? <laughs> 잘하고 와, 샹아.
네.
몇 도예요?
갔다 와, 샹아.
6도 8입니다.
네. 아직 한 40분 정도 남았는데 벌써 수술실 들어갔거든요. 엄청 씩씩하게 들어가가지고 잘 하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이시영님 보호자 신발 갈아 신고 들어오실게요.
네. 네. 건강해요?
네.
산모도 건강해요?
산모 수술 중이고요.
네.
자, 장갑 끼시고 다른 데 만지지 마시고요.
네.
잠깐 이렇게 들고 계세요.
우리 여기 가운데 밀듯이 잘라보실게요.
가운데요?
네. 밀듯이. 애기 아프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3.
알바마! 알바마! <laughs>
끝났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어머니. 아, 애기 태어났어요.
여기 앞에서 기다리시면은 네.
기다리면 돼요. <laughs> 알바마. 알바마. 여러분, 지금 시영이 이제 왔어요. 수술실 들어가고부터 한 3시간 정도 이제 걸려가지고.
너무 슬펐어요.
슬펐어?
응.
아니, 시영이가 저 나오자마자 갑자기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너무 아픈가? 어떻게 큰일 났다 이러면서 이제 저도 막 같이 울었는데 알고 보니까 아픈 건 아니고 그냥 저 보니까 서러워서.
서러워서.
<laughs> 지금 주사를 무통 주사랑 맞고 있어서 통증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마취 깨날 때가 이제 죽음이라고.
응. 나 지금 아무렇지가 않아. 나 발 움직이는 거 보여줘. 뿅, 뿅, 뿅.
아주 씩씩하구만. <laughs> 과연 이따 밤에도 마취 깨고 웃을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응,
배는 안 고파?
응, 전혀.
다행이다.
아무 생각도 없어.
이게 수액을 맞으니까 배가 안 고픈가 봐.
그냥 음식 생각이 아예 안 나.
어떡해, 먹보가?
아무튼 제왕 할만합니다.
<laughs> 아, 너 지금 고생했어, 자기야. 이제 좀 쉬어.
아, 왜 이렇게 커?
얼굴이?
아니, 뭔가 커. 그렇지 않아?
아이, 실제로 보면 진짜 조그매.
아, 그래?
야, 팔다리가 완전 이래. 그래서 앵에 앵에 이렇게 하는데 그냥 너무 작아가지고 내가 어머, 진짜 목소리 엄청 커. 완전 자기야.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나요, 여러분? 발가락 움직이고, 발목 움직이고, 발 돌리고, 발 들어보고, 계속 반복. 더 까먹기 전에 남겨보는 수술 후기. 그리고 항생제 테스트 먼저 했는데 조금 따가운데 괜찮습니다. 하도 피를 너무 많이 뽑아봐가지고 그런가 괜찮고, 여기 지금 수액 달고 있는데 팔목에 맞거든요. 이것도 괜찮습니다. 살짝 따꼼. 그리고 소변검사 하기 전에 오줌을 싸서 오줌이 나올까 했는데 이 수액을 맞으니까 소변검사 할 정도의 양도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고 있다가 걸어서 수술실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누워가지고 하반신 마취를 이제 시작했는데, 하반신 마취를 하기 위한 국소 마취를 해가지고 생각보다는 안 아팠다. 그냥 엄청 뻐근한 느낌? 제가 여기 손가락 꼬맨 수술을 했잖아요. 그 마취가 더 아팠습니다. 이 손가락 마취가 더 아팠어요. 여기가 국소 마취를 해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물론 아팠죠. 근데 괜찮았다. 하반신 마취를 하니까 다리가 따뜻해지면서 이제 감각이 점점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여기 수술실은 막 차갑거나 스테인리스 막 요런 게 아니어가지고 평온한 느낌이었어요. 다행히. 무서운 느낌이 아니라. 그래서 조금 기다리다가 선생님 오시니까 수술이 바로 시작됐어요. 근데 뭐 가르는 느낌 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 느낌도 안 나서 그냥 건드는 느낌. 그냥 내 배를 만지고 있구나. 근데 막 그게 아프거나 당연히 느낌은 없어가지고. 근데 좀 이제 확 무서웠던 게 그 석션 소리가 엄청 크거든요. 무슨 청소기 소리 같은 건데 그걸 엄청 크게 두 번 하니까 아기가 나왔어요. 근데 저희 병원은 아기를 꼭 보고 자야 된다고 해서 아기를 한 5초 정도 보고 재워주셨습니다. 그냥 지금 최악인 건 제가 딱 알밤이 낳기 한 10일 전쯤부터 감기에 걸렸는데 와, 이게 진짜 안 낫더라고요. 약을 먹었는데도. 콧물이랑 가래가 여기 껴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풀 수가 없는 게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출산 직전의 감기는 최악입니다. 깨워주셨어요. 수술이 끝났겠죠? 근데 갑자기 오른쪽 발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마취가 빨리 풀린다고? 그리고 좀 아팠어요. 여기가 벌써 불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계속 아프다 아프다 말씀드렸더니 진통제를 하나 놔주셨고 그걸 맞으니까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참지 말고 아프면 아프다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1시간 회복실에 있다가 올라온 겁니다. 수술 자체는 할만합니다. 남편은 지금 밥 먹으러 갔고 생각보다 음식이랑 물 생각이 별로 안 나요. 이제 계속 다리를 움직이면서 회복에 힘쓰겠습니다. 그럼 또 이따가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여러분, 안 아프다고 까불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진통제를 맞아서래요. 근데 <laughs> 점점 진통제가 끝나가고 있나 봐요. 아파요. 근데 간격이 최소 4시간이어서 지금 점점 욱신욱신합니다. 버텨. 이겨내. 여러분, 저 소변이 부족해가지고 1리터 마시래요. 잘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천천히 마셔.
물이 안 나오는데?
해봐. 어? 어때? 갈증이 해소돼? 안 뜨겁지?
응.
응.
맛있어.
맛있어?
응.
<laughs> 또 줘?
응.
또 마셔. 살 것 같아?
응. 따뜻하니까 약간 무슨 숭늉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미지근하니 딱 좋지?
감기에도 좋네.
그래.
기침 가래.
지금 세 통째야.
응.
그거 500ml인데.
살짝 토할 것 같아.
그럼 천천히 마셔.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발 괜찮아?
응, 나 발은 괜찮으니까.
응, 괜찮아? 불편한 데 없어?
응, 완전 좋아.
오케이.
아, 완전 좋아.
응, good.
아늑해. 와, 엄청 부었다. 저는 이제 모래주머니도 빼고 소변량도 괜찮다고 하셨고 피도 뽑았습니다. 남편은 아주 잘 자요.
자기 드디어 첫 식사가 나왔어.
누워서 먹으면 안 되네.
어이, 누워서 못 먹지. 어차피 좀 있으면 이제 일어나야 돼. 연습해.
이게 출산된 것 같아.
No.
진짜야.
왜?
아파, 허리랑.
야, 너 그럼 이따가 어떻게 일어나려고 그래?
몰라.
이따가 어떻게 걸으려고 그래?
아, 어,
배. 이게 최선이야?
응.
오.
죄송합니다.
여기 후퇴는 빨라.
이대로 먹어야지.
응. 내가 먹여줄게.
냄새가 역한데.
역하다고? 오, 많이 일어났어.
응. 응. 똥맛이야.
자기 진짜 이틀 만에 먹는 거야.
맛없어.
지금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먹어야지 자기 피가 생기니까.
응.
간장 넣으니까 괜찮아? <laughs> 어? 아, 배 아파? 천천히, 천천히. 아, 이렇게
웃지 마.
찐 부부가 되는 거구나. 시영이 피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수혈하고 있어요. 아까 두 팩 맞는다 그랬나? 한숨 차. 응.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오늘 이제 이틀 차여서 애기 보러 왔거든요. 아, 귀여워. 제가 1시간 전에 왔을 때는 밥 먹고 있는 시간이어서 못 봤는데 지금 밥 먹고 자고 있어요. 알바마. 이건 두 번째 식사. 오, 그래도 자기야, 밥이야 밥. 이제 죽에서 바뀌었어.
어,
하나, 둘, 셋. 어때? 좀 괜찮아?
이게 혼자 먹을 수가 없다.
어. 그리고 미안해 하지 말고 다 시켜. 알았지? 오, 이틀 만에 드디어 일어나는 거야. 이제 천천히 이쪽으로 움직여봐. 이제 나를 의지해. 응, 천천히. 오케이, 돌아. 그렇지. 오, 강력한데? 저기? 센데? 천천히 해야 돼. 좀 쉬어. 알았어. 일어나서 바로 걷는 게 아니라 일어나 보고 괜찮으면 움직이고 안 괜찮으면 바로 앉아.
응, 응. 괜찮은데?
그래? 내 목을 꽉 잡아.
잠깐만.
움직여. 있을 거야?
어.
자기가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괜찮아?
오호.
걸을만해?
응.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돼. 드디어 이제 걸을 수 있어서 처음으로 알밤이 보러 간다. 자기 처음 보는 거잖아.
응.
가보자.
진짜 작네.
진짜 작지? 실제로 보니까. 알밤이 눈 떴다.
그래?
알밤아 엄마야.
Hello.
엄마랑 아빠 왔어. 나 눈 뜬 거 처음 봐. 엄마 오니까 눈도 떠주네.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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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알밤아. 여러분, 저 이제 좀 사람다워졌죠? 알밤이 보고 양치하고 세수까지 했습니다. 아까 소변줄 뺐는데 소변줄 빼는 거 진짜 아무 느낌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병원은 소변줄 꼽을 때도 마취를 하고 꼽기 때문에 소변줄에 대한 공포는 없었습니다. 다행히. 이래서 너무 많이 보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게 최고. 제가 봤을 때 회복에 가장 중요한 건 물을 많이 마시는 겁니다. 진짜 2리터 마셨거든요.
또 마셨어.
소변통을 오늘 하루도 안 됐는데 3번 갈았어요. 이제 저녁 전에 제 스스로 오줌 싸면 끝! 최대한 좀 안 누우려고요. 뭔가 한번 누우면 또 일어나기 귀찮으니까 열심히 회복.
그 가족관계증. 네.
저 이제 오줌 싸고 밥 먹어요. 소변줄 빼고 오줌 싸기 성공.
그.
와, 근데 진짜 아파요. 오줌 쌀 때 진통제 꼭 맞고 가세요. 저는 싸고 맞았더니 와. 맛있다. 점점 입맛이 살아나.
맛있어.
그치, 맛있지? 여기 맛집이래.
나 배고팠나?
3일차 아침.
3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와, 너무 아파요.
무통주사가 끝났더니 통증이 심한가 보다.
무통주사를 이제 거의 다 끝나가지고 밥 먹을 때 꺼주셨거든요? 레전드입니다.
아파서 밥을 못 먹고 있어.
새벽에 엄청 배고프다 했는데 졸린 게 더 큰가 봐요, 오빠.
와, 간호사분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나 원래 잘 안 예민하잖아.
못 자겠어?
근데 깨게 된다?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엄청 졸려.
밥 먹으면 이제 기절하겠다.
TV는 나오는데 그 냉장고 옆에 있는 그 모뎀이 그게 아예 전원이 안 들어와요.
야호! 자유의 몸이에요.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됐어요.
대신 무통 없는 삶이에요.
무통주사랑 이제 링겔이랑 다 뽑았습니다.
이대로 1시간.
누워있으래?
응.
고생했어, 이틀 동안. 한숨 자.
응.
1시간 누워있어야 되니까.
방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오라버니가 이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TV 안 나옴 이슈로 방을 옮겼습니다. 방 옮기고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고 이제 좀 사람다워지는 중. 근데 여러분, 여기 머리 감는 곳이 없어서 머리를 못 감을 것 같아요. 샤워를 못 하니까. 그래서 이대로 살아야 합니다.
알밤아, 맘마 먹자. 아빠만 안 하면은 울어.
네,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아빠 냄새나.
톡톡.
안 먹는데요?
아빠가 주는 거 싫어?
조금 끈기를 가지고 해야 돼요, 살짝.
똑똑똑똑똑똑.
아, 웃는다.
오.
<laughs> 아빠가 주는 거 싫어.
<laughs> 귀여워.
이 정도 물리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더 들어가야 돼요.
더 들어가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이게 좋아요. 지금 완전 좋아요. 이렇게 입술이 나오고 잘 먹고. 공기 들어가지 않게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네, 잘 하고 계세요, 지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응가했나?
하, 정말.
응가 안 한 거 같은데?
다 흘려. 응, 천천히 줘, 천천히.
응. 똑똑똑. 또 주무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 아가씨? 또 주무세요? 엄마 아빠 목소리 뱃속에서 들었어?
알밤이가 왔어도 밥은 먹어야 돼요. 오늘의 점심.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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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왜?
기저귀를 어떻게 채우는지 뭔지 모르겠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미안.
3일차 되니까 혼자 화장실 가기 성공했습니다. 이런 무통이랑 주사들을 다 빼니까 혼자 다녀오기 수월해졌어요. 성공!
두 개 가지고 올게.
두 번째 수유. 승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게 진짜 참을성이 없어. 바로 울어버리는 거야.
우는 거 다 찍혔다, 박알밤.
응.
잘 먹네.
응.
금방 먹겠다.
그니까.
이거 또 잔다. 오메, 미쳐버려.
야, 뭐 먹자마자 자냐.
먹잠 먹잠이네. 먹잠 먹잠. 자기가 다 풀렸어. 야식 먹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오늘은 먹을 양식을 사다 놨어요.
어제 진짜 배고파 죽을 뻔했거든요, 저희.
<laughs> 여러분, 저 약간 가슴이 점점 아파서 유축 도전합니다. 유축 도전!
도전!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안 나오네요. 하하하. 오늘은 4일차. 혼자 일어나기 성공. 근데 진짜 이제 배는 괜찮은데요. 가슴이 미쳤어요. 잠을 못 자겠어요.
고비가 계속 오네.
하나하나가 고비야. 왜 이렇게 자냐고. 아, 또 생선이야.
앞접시.
여러분, 저는 결국 조리원 가기 전까지 못 참을 것 같아서 여기 병원에 있는 가슴 마사지를 신청했어요. 지금 엄청 딱딱해져가지고 더 딱딱해지기 전에 받으려고 합니다. 다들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얼마나 아플지 너무 무서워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찰랑찰랑. 벌써부터 돌아버린 저의 젖 얼음팩 해주고 있습니다. 쉽지 않네요.
오, 잘 먹는다.
맛있어. 엄마가 열심히 마사지 받아서 짜왔어.
오, 자기 잘 먹인다.
오구 잘 먹는다. 오구 잘 먹어. 오구 오구 오구.
항상 고개가 얘가 정신을 못 차리니까 고개만 딱 잘 잡아줘야 돼. 항상 이게 같이 목이랑 고개랑 같이. 이런 데는 괜찮아. 나도 허리가 구부러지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이런 데는 괜찮아. <laughs>
눈두덩이가 아빠야. 부었어요.
아빠를 닮았네.
이게 위인가? 이게 밑인가?
어?
이렇게 놔야 되는 건가? 그치? 이렇게.
이거 스티커가 있는 게 위에. 이게 그 맞아.
오케이.
너 왜 아빠가 할 때만 울고 엄마가 할 때는 안 우냐? 너 진짜 어이없다. 편안해 보여. 그리고. 아이고. 자기 너무 잘한다. 자기 진짜 잘한다.
네?
어.
어제보다 안 우네.
그러게. 너 엄마 아빠가 보고 싶었구나. 너 그러니까 안 우는구나. 아이고.
고생했어 우리 딸.
겸댕이.
여러분 다 먹였어요.
대박 사건.
왜 안 자냐고요? 우유 우유 우유.
먹장이 태어났어.
몇 미리를 먹는 거예요? 분유에 취하실 듯.
표정이 너무 웃겨. 나는 먹는다.
여러분 첫 유축 해봤는데 이 정도 나왔습니다. 오, 나쁘지 않죠? 유축기 고장난 줄 알았는데 안 고장났더라고요. <laughs> 이거 이제 알밤이 주고 오겠습니다. 새벽 5시 반에 유축도 완료했습니다. 안 하면은 가슴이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살짝 했어요. 다시 자야 합니다.
저희 이제 병원에서 먹는 마지막 아침 식사. 이제 이거 먹고 짐 챙긴 다음에 갈 준비하면 돼요.
응. 왜 이렇게 신났는데?
응?
왜 이렇게 신났는데?
조리원 가잖아. 아, 힘들었어.
잘 버텼다, 잘 버텼어.
조리원 천국으로 가자. 아, 여기 막 몸도 간지러워.
여러분, 저는 이제 조리원 갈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아니 여러분, 진짜 애기 낳으러 오실 때 저처럼 바지 입지 마세요. 여기 안에 복대도 차고, 바지 입느라 좀 힘들었습니다. 저는 머리를 못 감아서 모자를 썼고요. 조리원 가자마자 아마 머리 감겨주실 것 같아요. 빨리 가서 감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병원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조리원 브이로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팔찌 확인하겠습니다.
네.
조리원 멀지 않으시니까 가서 다음 주 진행하시면 돼요.
네.
아빠의 카시트 설치 실전편.
그동안 연습했으니까.
있나요?